이 점 오 킬로그램 소화기 한 대의 위력을 살펴보기 위해 우리는 실험을 통해 확인해 보았다. 일 미터 높이로 쌓아올린 목재에 불을 붙이자 이 분 경과 후 곧 십칠 미터 높이로 솟아오르는 불길을 볼 수가 있었다. 소화기 작동 방식에 따라 소화기 안전핀을 뽑고 노즐을 화원에 갖다 댄 후 비로 쓸듯이 아래 위 좌우로 분사하자. 화재가 완전히 진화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지 십삼 초.